사무엘상 25장 36절에서 38절 말씀입니다. 아비가일이 나발에게로 돌아오니 그가 왕의 잔치와 같이 잔치를 그의 집에 배설하고 크게 취하여 마음에 기뻐함으로 아비가일이 밝는 아침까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다가 아침에 나발이 포도주에서 깬 후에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를 말하매 그가 낙담하여 몸이 돌과 같이 되었더니 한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으니라. 아멘. 어제 말씀 보신 것처럼 아비가일이 다윗을 급히 만나서 지혜로운 말로 잘 흥분하고 분노하는 다윗을 진정시키고 선물을 주고 그리고 이제 다시는 나발 치지 않는다라는 약속을 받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아비가일이 가슴을 쓸어내리고 집으로 와 보니까 지금 집에는 큰 잔치가 벌어져 있죠. 36절 보시면 나발이 잔치를 벌였는데 왕의 잔치와 같은 잔치를 배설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얼마나 잔치를 크게 벌였는지 정말 왕이 잔치를 베푼 것 같은 큰 잔치를 베풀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포도주와 음식에 잔뜩 취해서 기분이 상당히 좋은 그러한 날이기도 하죠. 이 장면에서 아비가일이 다시 한번 지혜로운 여인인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 있습니다. 36절 보시면은 크게 취하여 마음에 기뻐함으로 아비가일이 밝는 아침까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다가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나발이 술에 잔뜩 취해서 뭐 기분 좋다, 우리말로 말하면 해롱해롱 하고 있다는 거죠. 술 취해서 뭐 흔들거리고 노래하고 뭐 하여튼 나름대로 기분 좋아서 술 취해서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아비가일이 다윗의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 그리고 밝는 아침까지 하룻밤을 기다렸다가 말을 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뭐 술 취하는 분들 이제 주변에 가끔 뭐 그런 친구분들 만날 일이 있을 텐데 술 취한 분들 말하면은 뭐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 이게 좀 이렇게 진지한 대화가 잘 안 되는 일이 참 많죠. 저도 이제 뭐 제 주변에 술 취해서 만날 사람은 없습니다만 가끔 믿지 않는 가족들, 누가 또 먼 친척 돌아가시면 조문 가보면은 믿지 않는 분들이 아직도 뭐 조금은 있으니까 그런 분들 보면은 정말 한 말 또 하고 옛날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뭐 이렇게 고장난 레코드 같이 계속 돌고 도는데 참 그것도 참 힘들더라고요.
여러분, 술 취한 사람에게 어떤 그 진지한 대화를 하기는 이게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아비가일이 술 취해 있는 나발에게 다윗의 말을 하지 아니했습니다. 적당한 때 말하지 않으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게 되죠. 솔로몬이 쓴 전도서 3장에 보시면 천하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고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는데, 지금 아비가일은 지금은 침묵할 때다라는 것을 아는 지혜로운 여인입니다. 그리고 언제 말하나요? 37절 말씀 읽어보십니다. 아침에 나발이 포도주에서 깬 후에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 일을 말하매 그가 낙담하여 몸이 돌과 같이 되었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술이 깨서 좀 맑은 정신이 돌아왔을 때 어제 이야기, 다윗을 만난 급박했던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서로 이야기할 때 술 취해서 뭐 술꾼끼리 이야기하는 것도 뭐 나름대로 뭐 좋은 일이 될 수도 있죠. 뭐 스트레스 풀 수 있고 뭐 서로 욕하고 뭐 서로 또 그냥 기분 나쁜 거 풀어버리고 뭐 이런 일이 간혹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술 취해서 하는 말들 때문에 실수해서 한평생 쌓아 올린 공든 탑이 취중에 술 취해서 했던 한두 마디 때문에 다 무너져 내리는 일들을 우리는 종종 뉴스 같은 데서 볼 수가 있습니다. 맑은 정신으로 좀 적당한 때 말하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어린 아이들이 학교에서 밤늦게 돌아와서 이제 막 엄마 아빠 막 잠들어서 막 잠드는데 그때 늦게 와서 엄마 아빠한테 뭐 옷 사주세요, 용돈 주세요 그러면 짜증 확 나요. 그죠? 좀 밥 먹을 때 말하든지 아니 미리 좀 하루 이틀 전에 말하든지 하면 좋은데, 애들도 뭐 급할 때는 뭐 정신없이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꼭 막 잠잘 때 뭐 이럴 때 그런 말하면은 좀 그 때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 아비가일도 나발이 술 취해 있는 것을 보고 이때 말해봐야 말이 통하지 않겠구나. 또 헛일 되겠구나. 여러분도 술 취하면 이제 사람마다 좀 다릅니다만 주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뭐 할 말 안 할 말 또 막 욕지거리하고 뭐 집어 던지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기에 그때는 피하는 것을 봅니다.
잠언 23장을 보시면 술 취한 상태 이렇게 말합니다. 재앙과 근심과 분쟁과 원망이 누게 있느냐? 붉은 눈이 누게 있느냐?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주는 붉고 잔에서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그것이 마침내 뱀같이 물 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네 눈에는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요 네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네가 스스로 말하기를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하게 하여도 내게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술 취한 상태를 아주 정말 잘 묘사를 하죠. 포도주를 번쩍이며 멋있게 먹는데 순하게 내려갈 땐 순하게 내려가는데 이것을 마시면은 마침내 뱀같이 된다. 독사같이 된다. 눈이 막 눈에 괴이한 것이 보인다. 마음이 구부러진 말을 한다. 막 이 말 저 말 말을 함부로 한다는 거죠. 그리고 때려도 감각이 없고 안 아프다라고 말하면서 술 취한 그러한 상태를 아주 잘 잠언 23장에서 말씀합니다. 아마 술 취해 있는 나발에게 다윗의 말을 말하면 기분이 나쁘다고 아마 좀 아내를 뭐 두들겨 패고 뭐 욕을 하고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잠깐 말을 하지 않고 그 다음 날 날이 밝았을 때 말하는 아비가일의 지혜를 보게 됩니다. 나발이 술 깨자 아비가일이 어제 일을 차분하게 일어났던 일을 말합니다. 그때 오늘 성경 보시면은 그렇게 말씀해요. 37절 끝부분 보시면 아내가 그에게 이 일을 말하매 그가 낙담하여 몸이 돌과 같이 되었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거기 낙담하였다는 것을 밑으로 보시면 거기 이제 난외주라고 하는데 히브리어로 마음이 죽어라는 뜻과 같은 뜻이라고 말씀합니다. 낙담이 되어 몸이 돌과 같이 굳었다라는 것을 현대인 성경을 보시면 갑자기 심장마비가 일어나 몸이 돌과 같이 굳어졌다라고 번역을 해요. 지금 나발이 아내의 말을 듣고 쇼크를 엄청 먹은 거예요. 오쿠, 큰일 났구나. 이거 다윗이 지금 분노해서 날 죽이러 오는구나. 그런 일이 어제 있었구나. 이것을 듣고 쇼크를 받아서 심장이 덜컹 멎은 거죠. 그리고 몸이 굳어버린 그러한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10일 후에 한 열흘 있다가 하나님께서 나발을 치셔서 그가 죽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오늘 성경 38절 보시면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와요. 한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으니라. 나발의 죽음의 원인이 뭐라고요? 심장마비 아니에요. 교통사고 아닙니다. 암이 아닙니다. 그건 현상이에요. 그 내용이 뭐라고요? 여호와께서 치셨다. 여호와께서 그 영혼을 죽이셨다. 그를 죽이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들이 한번 태어나고 뭐 한평생 쭉 주어진 인생을 살다가 뭐 죽는 모습은 다 다르죠. 뭐 암으로 죽고 자연사에서 백수 누리다 죽기도 하고 뭐 병으로 죽고 폐렴도 있고 뭐 교통사고 있고 뭐 이거저거 뭐 그 원인은 그 물리적인 원인은 너무나 많아요. 그러나 성경은 그런 거를 중요하게 말하진 않습니다. 그 내용에 들어가서 오늘 나발을 향해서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셨다. 그래서 그가 죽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 번 죽는 것은 뭐 저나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다 정해진 거죠. 히브리서 9장 27절에 있는 말씀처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 마지막 죽는 모습이 참 중요하고 그 사람의 마지막 남겨주는 그 장면 모습이기 때문에 참 중요합니다. 우리 인생의 마지막 피날레는 죽음이라는 것으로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 또 주변에 있는 분들이 뭐 다 한번 돌아가실 터인데, 그때 돌아가신 분은 뭐 말이 없죠. 그러나 살아있는 가족 친지들이 아 참 그분 참 잘 돌아가셨어, 참 복 있는 분이야 라는 말을 들을 수 있는 우리의 마지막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116편 15절에 보시면 성도의 죽는 것을 여호와께서 귀중히 보시는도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오늘 나발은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죽었다라고 말씀하는데요. 사도행전 7장을 보시면 스데반이 등장을 하죠. 그때 스데반도 죽을 때 성경을 잘 보시면 어떻게 해요? 사람들이 돌로 쳐서 죽었다라고 성경은 기록이 돼 있어요. 좀 인간적인 거 보면 되게 좀 비참한 죽음이죠. 사람들의 돌에 맞아 돌에 쳐서 죽은 거니까. 근데 그 스데반이 죽을 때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를 하고 그리고 죽습니다. 그리고 어디로 가나요? 천국으로 가죠. 여러분, 나발이 여호와께서 치셔서 죽었다면 어디로 갔을까요?
지옥 갔죠. 그죠? 이건 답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우리가 죽는 것이 끝이 아니고 반드시 그 뒤에 또 있다. 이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계속되는 말씀이 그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있다. 예수님도 분명히 그것을 복음서에서 뭐 한두 번이 아니라 뭐 수십 번 말씀하시잖아요. 양염소 비유, 뭐 천국 복음이다, 뭐 이런 말씀하시고, 예수님도 직접 뭐 지옥이 이렇다, 천국이 이렇다는 것도 뭐 직접 말씀하신 게 복음서에 있고. 여러분, 우리 인생은 이 몸으로 가지고 한평생 이 세상, 이 지구에서 삽니다만 이게 인생의 전부가 결코 아니라는 거죠. 성경이 말하는 게 그거잖아요. 핵심이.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건강하게 서로 사랑하며 서로 위로하며 서로 아름답게 덕을 세우며 사는 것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죽음 이후에 우리 영혼이 천국 백성이 되느냐 지옥 백성이 되느냐, 이거는 훨씬 더 중요하고도 심각한 일임에 틀림이 없어요. 오늘 성경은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셔서 그가 죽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루 사시는 동안 우리는 세상 술에 취해서 살기보다는 새 술, 성령에 취해서 살면 좋겠고요. 그래서 사도행전 2장에 있는 말씀처럼 사도들이 120명의 성도들이 새 술에 취했다. 방언을 하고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일을 한 그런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또 아비가일처럼 지혜롭게 말로 사람들을 풀어가고 일 풀어가고 또 소망을 주고 덕을 세우고 위로하며, 뭐 다 연말 되면 또 다 사람들이 긴장하고 춥고 움츠러들고 뭐 다 그럴 때인데, 그럴 때 우리가 아비가일처럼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또 언젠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스데반 고백처럼 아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라고 정말 정말 평안함으로 소망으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또 언젠가 주님 앞에 설 때 그런 부름을 받는 아름다운 천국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